안녕하세요, 야들멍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길드워 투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이번, 아니 좀 시간이 지났지만 길드워 투 새로운 확장팩이 나왔습니다. 가격을 보면 기본은 삼십 달러, deluxe는 오십오 달러, ultimate는 팔십 달러입니다. 저는 아직 안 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매우 고민 중이거든요. 살까 말까. 하... 뭔가 동양미도 넣었고 한국 느낌을 주는 확장팩이긴 한데 지갑 사정도 있고 솔직히 최근에 엘든링 같은 대작들도 나오고 게임판을 계속해서 흔들고 있는데 길드워 투를 다시 한다는 것은 뭔가 다시 예전 감성으로 돌아가는 기분이랄까? 결국에는 팬심이 있어야 하는데 제가 길드워 투를 그만큼 사랑하는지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제일 큰 이유는 일단 같이 할 친구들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원래 알피지 게임은 같이 하는 친구가 있을 때 재미를 더 발휘하는데 같이 친구끼리 파티도 맺어서 놀고 하니까요. 근데 다들 다른 게임은 해도 길드워 투는 안 한다고 합니다. 이유가 아이템의 발전이 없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솔직히 레전더리 아이템이 있어도 ascend 아이템이랑 똑같은 성능이라서 솔직히 효율 면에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레전더리 아이템이 있으면 수시로 빌드를 바꿀 수 있지만 역시 레전더리 만들 시간에 ascend 템을 각 빌드에 맞추어 만드는 게 더 빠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삼 세대 전설 무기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가격은 일 세대 무기들보다 비싸지만 성능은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한글화도 없어서 솔직히 한국인 입장에서는 깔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파이널 판타지 글로벌 서버처럼 한국과는 관계가 전혀 없는 회사의 게임이면 한글 패치가 없어도 그냥 아쉬워하는 정도로 끝날 텐데 길드워 투는 엔씨랑 관계가 아예 없다고 할 수가 없어서 솔직히 한글 패치 안 하는 것은 좀 실망스럽긴 합니다. 게임 렉 같은 것은 저는 솔직히 예전에 캐나다에서 했고 지금 한국에서 해봤는데 핑은 높긴 하지만 렉은 없었습니다. 가끔 살짝 있긴 한데 게임 진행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우선 제가 피브이피를 했습니다. 직업은 warrior berserker로 했는데 unrank라 그런지 나쁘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 갈수록 불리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데미지는 좋은데 뭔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피브이피를 unrank지만 쭉 진행했습니다. 왜냐하면 길드워 투 하면서 가장 가볍게 느낀 콘텐츠라 생각합니다. 부담없이 진행을 했고 한 판 한 판이 또 엄청 짧아서 지던 이기던 크게 스트레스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기고 지는 것보다 그냥 많이 해서 레전더리 장비 재료를 받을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애초에 목적이 이긴다는 생각을 우선으로 하지 않았고 스트레스 자체를 적게 받았습니다. 자, 서버는 북미 서버지만 피브이피 하면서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방식도 피브이피라고는 하지만 목적은 서로 죽자고 싸우자는 것보다 영역을 차지해서 오랜 시간 지키면서 포인트를 오백 점을 먼저 채운다든지 먼저 상대편 대장을 잡으면 끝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 대 오 팀을 맺어서 진행을 합니다. 뭐 팀 자체는 운이 좀 필요하긴 한데 원래 팀 게임이 다 운이 필요하죠. 이 부분은 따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구멍이 많으면 어느 게임이던 싸울 때 지잖아요.
You have all done well. Our town can know peace thanks to your bravery.
자, 이천이십이 년 길드워 투에 대한 야들멍 게임실행 별점은요? 별 두 개. 솔직히 한 개도 많은데 두 개 줬다. 특별히 깔 것도 없고 특별히 칭찬할 것도 없는 게임이란 점. 이런 맛을 어떻게 하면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유지할 수가 있는지 이것도 참 대단하다. 굳이 깐다면 한글 패치나 해줘. 그럼 감사합니다.